오늘은 어, 로스팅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하면서 어, 로스팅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. 일단 로스팅을 할 때 여러분들이 불을 가하게 되잖아요. 그러면 불을 가하게 되면 이 로스팅을 할 때 어느 정도 열이 발생하게 되면 커피가 열에 대한 반응을 합니다. 그래서 열에 대한 반응을 해서 나중에 여러분들이 커피 콩 볶는 소리가 나요. 그래서 사실은 커피를 볶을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? 소리예요. 물론 커피가 오래되어서 수분이 없다든지 이런 콩들은 소리를 안 내요. 물론 대, 대형 공장에서 큰 기계를 볶을 때 소리를 듣기 어렵죠. 그래서 보통 사람들이 커피를 볶을 때 아니면 커피를 가르칠 때 시간하고 온도로만 어, 커피를 가르쳐요. 그리고 시간하고 온도를 체크해서 그래프를 그리고 뭐 시간하고 커피마다 시간하고 온도마다 다 달라지는 이걸 체크하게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사람들이 커피를 볶을 때 어렵다고 표현을 합니다. 아니요, 커피는 쉬워요. 정말 계속해서 끊임없이 반복해서 볶으면요, 그냥 내가 밥을 먹는 것처럼 그렇게 쉽게 볶을 수 있어요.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요령만 알면 돼요. 자, 첫 번째가 커피는 소리로 볶습니다. 소리를 들을 줄 알아요. 그리고 그 포인트를 잡을 줄 알면은 로스팅을 다 할 수 있고요. 두 번째로 커피 로스팅 할 때 중요한 게 뭐냐면 색깔입니다. 색깔을 볼 줄 알아야 돼요. 그 색깔이 늘 일정하게 나오는 그 색깔을 알게 되면 그 커피 맛을 계속해서 그 맛을 뽑아낼 수 있어요. 그리고 세 번째로는 뭐냐면요, 냄새. 냄새를 맡을 줄 알아야 돼요. 어, 커피가 로스팅하면 처음에는 풀냄새가 납니다. 그러다가 약간 빵꾸놈 냄새가 나고요. 이제 많이 볶으면 볶을수록 이제 향이 약간 짙어지면서 이제 그 카본에서 나는 그런 연기 어떤 냄새들이 나죠. 그 냄새를 맡을 줄 알아야 돼요. 그리고 시간하고 온도는 참조하는 거예요. 참조. 기계에 이렇게 시간하고 온도하고 있잖아요. 어, 커피는 그래서 여러분 뭘로 로스팅을 하느냐, 소리를 들을 줄 알아야 되고요, 색깔을 볼 줄 알아야 되고, 냄새를 맡을 줄 알고, 시간하고 온도는 참조입니다. 여러분, 커피는요 감성이에요. 감성이요. 감각이에요. 예. 그래서 소리 보는 거, 그리고 냄새, 이게 커피 로스팅하는 관건입니다.